아무도 한씨는 내 대주다, 백씨는 내 기주야.
네.
에휴, 그냥 그냥 자다가 깼니 졸다가 깼니? 아, 우리 기주가 아, 생전하고 정으로 이정성을 드린다고 하니 우리 다 팔도명산의 산신장을 본향신장님이 깜짝 놀랬다.
예.
아유, 깜짝 놀랬다.
맞아요. 도와주세요.
자다가 깼는지 졸다가 깼는지 우리 기주가 아, 그래도 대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구나. 그제?
아, 그럼요.
그래도 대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 대주를 위해서 이 정성을 돈도 안 아끼고 자손을 위해서 에휴 그냥 공무원 입으로만 공무원 하려고 그러고, 아 세상에 다 모두 공부를 해야지 공부는 알고 노비는 하는 우리 자손이 말이요. 응? 공무원 하시겠다고 하니 앞으로 많이 빌어보자.
<laughs> 아유, 도와주세요.
응. 아유, 앞으로 많이 빌어보자. 나무도 그 자손을 위해서 에휴 그냥 세상에 공무원 어디로 가고 마음은 제법이 그냥 딴 데가 눈이 가서 있으니 그냥 에휴 우리 기주가 나무도 자손 위해서 나 불도 많이 켜고, 응? 촛불도 켜고 대주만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나 모두 집터전 진명된 이사를 하거들만 에휴 또 우리 저기 여기 또 그냥 선생님한테 와서 또.